그니까, 아, 결국, n-1-r 팩토리얼 분의 앞에 거 팩토리얼이에요. 이거 플러스, r 곱하기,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버리는 팩토리얼 분의 앞에 거 팩토리얼이거든요. 자, 어차피, 우리는 n-r 보다 하나가 더빠졌기 때문에 얘가 더큰 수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n을 n-1로 통분을 해야 돼요, 얘로. 통분을 시작을 하면, 여기는 어차피 n-1 팩토리얼은 있는 거고, 앞에 거는, 이제 얘가 n-1을 곱해야 되는 상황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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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n- n- 요 놈을 곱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통분할 필요 없잖아 플러스 R의 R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다 음수 분해를 했으니까 얘는 뽕뽕 나눠가니까 그러는 N-1 빅토리 분의 그냥 N이죠? 어 그냥 N 이게 안산이 이 되는 거구 뭔가 잘못됐냐? 잘못된 거야. 아 여기가 n 마이너스 아니구 n 마이너 n이 아 n r 팩토리얼분의 n 팩토리얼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가가 뭐냐면 요게 가야. 그 다음에 나가. 나가 그냥 요게 난데 그냥 얘가 나 남자부터 배열을 할거 아니야 귀신 배열 남자 그렇 남자부터 이렇게 배열을 한 다음에 여자를 여기 이은 노면 무조건 이렇게 끼어넣기를 해야 되는 게 여자야 그러니까 여자는 남자는 무조건 얘가 될 거고 여자는 이제 다섯 개의 자리중세 개의 자리를 선택해서 배열한다라고 해서 이제 5P3이 누오는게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는 24곱하기 543 543 아니 에, 1440 네, 12곱하기 12곱하기 2곱하기 5가 더빨라아 전체에서 마이너스 모두 양끈 모두 모음인 경우를 계산했을 때 4320이라는 거예요. 그게 칠팩이잖아. 이거 5420인가? 5045 뭐? 진짜? 진짜요 맞아요. 맞아요. 5045 5045 3, 4, 2, 5040? 아, 7이 2개아5040맞아아 7이 2 거의 7이 1는 맞네. 그니까. 아요 아, 감기 그러니까. 아 아... 그분이 지 마. 그니까. 왜, 아, 그 왜그상을 5040? 그 5040? 어쨌든, 내가 이거 아직 못 읽고 있어서 나중에 외워야 되겠죠. 나는 아니어도 니들은 외워야 되겠지. <laughs> 왜? 아닌가? 마이너스 720. XP 두 개잖아요. 이 X는 모, 으, 모음입니다. 참고로. 네. 곱하기 5팩이죠. 맞니 그러면 너가 4320이다. 그렇죠 그러면 결국 5팩으로 묶어버리면, 7 곱하기 6이라서 42. 마이너스 X의 X-1 이걸 계산한 게 얘가 4320이라는 거예요. 얘 120이잖아요. 그렇죠? 그요 네 차이가 계산한대요. 11, 지지 16, 5분 5분 대충 그 정도가 더보 정도? 아, 100, 아, 2 26, 26가 더보이는 26이요? 4 3, 3, 3, 3, 3, 이 3, 3, 3, 36 not sure. I'm not s 3 r e I'm not sure. I'm not sure. i 이 not sure. i x 1이이는게 -X 얘가 36이다라고 가는 거죠 m n o X sure. I'm n 라 t sure. I'm not sure. I'm n 라 t 그러면 결국, 모음이 o 개인거 따라서 a 그 n b 이 t after a s o 이 g yeah, yeah, y e a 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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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에 a 에 y 에 a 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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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이 h y e 이 h yeah, yeah, y e a 곱하기 앞에 거에서 뒤에 거뺀 팩토리얼 분의 앞에 거 팩토리얼 공식이거든요. 어차피 n-1 팩토리얼 똑같으니까 얘를 이걸로 통분하겠죠. r 팩토리얼 n-1 r 팩토리얼 이걸로 통분을 시절 치면 n-1 팩토리얼은 그냥 두고 앞에 거는 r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B의 거는 n 마이너스 r이 필요한 거 아니야? <laughs> 얘가 필요한 거 아니야? 그렇지? 끝났네 그러면 어떤 게그냐 얘가 가, 얘가 나, 계산하면 가 그렇죠? 뭐, 아니면 뭐 <laughs> 14시. 3에서 빼기 그죠9시3 마이너스 5시3이죠이기가 예? 싫어서 요 14, 13, 12 아... 이렇게잖아요 마지막으로 나눠서 3 6 4 얘가 3 6 4네3 6 4예 364래요 그 다음에 얘가 987 84 56 31로 는 거니까 아니구나 56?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84, 80, 84. 자, 예, 84, 얘가 10이죠? 그래서 94를 빼는 거잖아요? 250, 아, 70 야, 이미 두명 뽑았네 세명 걸렀잖아, 그러면 일단 세명걸렸잖아섯명 중에 그냥 두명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게 다 아니야? 남자만 봅시다 7명 중 다섯 명을 뽑을 건데 무조건 A, B 반드시 A를 뽑아야 되는 상황이야. 특정한 두 명이라고 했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 결국 A, B 뽑아 주면 되는 거냐? 그 남은 인원 다섯 명이겠지. 그 중에 앞으로 더몇 명을 뽑아 주면 되냐면세 명을 더 뽑아 주면 돼. 당연한 이야기야, 오케이? 두명 뽑아 줬잖아, 이미. 다섯 명 뽑을 건데 두명을 이미 뽑았잖아. 그럼 다섯 명이 내려가 게두명 뽑았으니까 다섯 명으로 내려갈 거고 두명 이미 뽑았으니까 세 명으로 내려가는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여자 여자를 보면 여자 여자도 똑같은 이야기잖아 한명 이미 뽑은 거야 그 여자는 네 명으로 내려가 그 중에 우리가 어차피 세명 뽑았었는데 이미 한명 뽑았잖아 두명두 명을 뽑을 거야 그렇 그래서 너 계산하면 알겠죠 E D P D 우리가 3명 확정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 남은 인원수는 6명 중에, 앞으로 몇 명을 더 뽑을 거냐면, 이미 한명을 뽑았잖아. 그러면 4명 뽑을 거니까, 앞으로 우리는 3명을 뽑으면 되는 거야. 자, 아, X 더니 Y 더니 Z 했더니, 너는 홀수가 나오려면, 홀, 홀, 홀이던가, 짝홀짝짝 어. 홀이 성장하겠죠 어. 네. 아니야 이두가지밖에 없는 거잖아 <laughs> 그럼 홀홀홀 이라는 내가 1부터 10까지 홀수는 5개다 그렇죠. <laughs> 5 4 3 라고 해서 어차피 순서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고요 짝수도 5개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겠죠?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거스 그러니까 자, 봐봐. A6이 일단은 여섯 가지야. 맞아? 숫자 6개 중에 하나가 오겠지. 한놈이올 거냐, 일단 결정이 될, 될, 될 거냐? 그다음에 숫자가 다섯 개 남았잖아. 그래서 다섯 개숫자중 남은 다섯 개숫자중 두 개를 선택하 예, 밑에를 선택하든, 위에를 음. 선택하든 한 쪽을 선택하면 나머지는 자동 결정이 돼버려요 오케이? 맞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A가 오면은 A가 오면은 B, C라는 건 6, 7, 8, 9 10, 10. 아닌지 1, 2, 3, 4잖아 1, 2, 3, 4 A보다 작은 거니까 4개의 숫자 중 2개를 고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건 어떻게 알아는 거야? 그러면 이게 숫자가 나와 <laughs> 어, 500보다 크고 700보다 작은 숫자가 나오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아 아니구나 5개 숫자구나 <laughs> 0까지 포함 어? 0도 포함 얘는 자연수아자연스없웠어 내꺼? 아어어래니자연수러운얘를안써 그냥 <laughs> 아, 자연수 <예외는 웃음> 아, 아, <laughs> 아, 아, a b c 는 몰랐어 그럼 4C가 맞는 거지? 맞죠, 맞죠. 맞지? 예. 그러면 이 때가 여섯 개가 아니지, 어, 어, 맞, 맞지? 무조건 10자리가 커야 되는 거니까 4C가 맞는 거지. 그 다음에 모르겠으면 누가 잘 처벌 여섯 개 나오는지. A가 6이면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고르는 거라서 이 통계만 할 수가 없으니까. 진6 60번. 네, 영상 남기려고 응. 이거 7판에다6 0번을 표시만 해요. 일단은 가는 자. 아. 어, 의 세제곱이죠. 27. 응. 나는 1대1 대는 3 팩토리얼 여섯 개입니다. 다는 교란 순열 세 개짜리 두 개죠. 세 개짜리 다는 아 다가 두개 그쵸? 라는, 라는 그증가함수는 오로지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27, 36. 6, 2, 1입니다 순서대로 다 네, 더하면은 3 6네3 6이랍니다 이미 결정이 되었단 말이야 이게 맞냐? 그러면 F1은 두 개만 있는 거야 아니 그러면 이 남은 네개중이두 개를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야? 42 그래서 따라서 2 곱하기 6, 6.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원순열은 그냥 기본적인 거를 보해 A, B, C, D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a,b,c,d 자리를 배치했어 예를들어 그런데 얘를 a,b,c,d를 이렇게 배열했다고 해자 그러면 이두 모양은 같은 모양으로 치격을 합니다 그냥 이렇게만 이렇게 보고 있던록 이렇게 보고 있는 거랑 조금 달라서 자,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이 A, B, C, D 이렇게 있어도 얘도 똑같은 모양이에요. 이원순열이에요 이게 똑같이 이제 뭐예요? <laughs> 여기다가 A, B, C, D 이렇게 가는 것도 똑같은 모양으로 취급하겠다는 게원순열이에요

얘가 일단은 배열하는 방법 자체는 n 팩토리얼이 될 거야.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순 나열하는 방법 자체가 n 팩토리얼이 될 건데 얘처럼 요 자리가 쩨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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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가는 방법의 개수가 정확하게 네 명일 때딱네 가지가 나온다라는 게 확인되고요. 다섯 명일 경우 당연히 다섯 개가 나온다는 라게 확인이 돼요. 두 명인 것 지금 두 가지 자리가. 그렇게 해서 실제로 얘가 가위이 <laughs> <느낌이> 이렇게 도는 <laughs> 게 이게 n개가 나와. 그게, 그게 다 똑같은 그림으로 지급하겠다는 거잖아 그래서 그걸 우리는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n-1 팩토리얼이라고 봅니다. 얘가 제일 알아듣기가 쉬워요. 아... 그 다음 그런데 이제 다른 풀이 <laughs> 방법이 뭐냐면 이제 한 놈을 A라는 얘를 팔을 이렇게 뻗어서 손가락을 이렇게 놓고 얘안 움직이겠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 얘한 놈을 고정을 시키는 방법. 손가락이 세 개예요. 당빨 보다. 이렇게 했나 보지. <laughs> 아, <laughs> 이서준이인가? <laughs> 음. 어 <laughs> <laughs> 뭐 이렇게 고정을 시켜. 그래서 얘를 고정을 시키는 순간, 그러니까 고정은 이제 예, 테이블 못 돌아가게 이렇게 잡고 있는 거야. 그냥 테이블 어. 못 돌리게 한 놈이 이게 렇게 뱅글뱅글 못 돌리게. 그러면 이제 이런 뱅글뱅글 돌리는 상황을 없애주는 거야. 한명을 고정을 시켜버렸기 때문에, 그러면 한 놈이 고정이 됐기 때문에 결국 남은 n-1 명이 고정 줄 서는 거 같아. 한 명은 고정시켰기 때문에 한 명은 빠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다. 원순열. <laughs> 강화평에서 하는 거예요. 이 여자도 안맞도 보겠죠. 이제 얘는 그 원이 아닌 탁자인데 예를 들어 여기 그 23쪽에 그 그림이 아주 잘 나와 있거든요. 23쪽에 예를 들어 이렇게 되어 있어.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이렇게 안칠 거야. 그냥 사람을 6명이. 6명 이렇게 안칠 건데 역시 그냥 원순열 6명 원순열을 하게 돼 있어. 그게 5 팩토리얼이야. 한명 빼서 팩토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곱하기 뭘 하게 되냐면 다른 자리의 개수를 하거든. 여기 보면 다른 자리. 그게 뭔 소리냐? 이거는 좀 예시를 봐야 이해가 돼. 예를 들어, 내가 여기 앉았어. 그러면 걔를 돌리면 이게 같은 자리. 아 맞잖아, 아, 맞죠. 아 같은 자리가 여기잖아. 아, 그다음에 이제 같은 자리가 여기잖아. 이해를 했어? 그 다음에 예를 응. 들어 내가 여기 앉았어 그 놈의 같은 자리가 여기고 그 놈의 같은 자리가 여기잖아 그면 색깔이 됐어 두, 두 개야? 그걸 이야기 어. 오아 이거 뭐야? 어? 어. 뭐, 문 있던 뭐 임마? 지금 지훈이 불만이지 어 그냥 치는 게뭐 일하는 부모가 그 이제 어네 어쨌든 아홉 열명 원순년이지 이를어 이래서 얘가 구팩토리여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를 더 얘랑 요 자리랑 같은 자리가 요 자리야 돌렸을 때, 똑같은 모양이 나오는 <laughs> 거야 그 다음에 아뭐 음, 음 얘는 생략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일부러 단 모양으로 해주고 있어 그다음에 음음 여기 여기 그러면 갈수 있는 자리가 하나 둘셋넷 다섯 개인 거야 만약 색깔 표현을 다 했다면 다른 색깔이 다섯 개인 거야 이런 식으로 아유 정사각형도 자 봐봐 딴딴딴딴딴딴딴딴 아, 어쨌든 8팩이겠지아7팩이겠지 그러면 얘하고 같은 데가 여기고 그 다음에 여기고 그 다음에 여기인 거야. 이게 미쳤어 미쳤어. 이 밑에 있잖아. 얘가 파란색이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아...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여기 갈 거야. 여거요거요거가 이거, 이거, 같은 자리인 거잖아. 두 가지. 저는 일부러 정다각형이란 말을 안 해요. 왜냐면 아, 이게 개개수가다 같으면 그, 무조건이겠지. <laughs> 성립하겠지. 정다각형이잖아. 딱개수가다 똑같다는 <laughs> 전제에. 정다각형인데 만약에 개수가 달라진다면은 퀸 정의로 보기는 힘들지 않냐? 죽어요 여기가 쉽게 말하면 n 개를 알게를 택할 건데, 그런데 얘 알게가 중복을 허용하는 거야. 오케이? 중복을 허용하는 거고, 그러면 중복을 허용했으면, 이제 그 다음에 나열을 할 거거든? 그러면 우리가 맨 처음에 올수 있는 게 n개고 두 번째도 n개고 세 번째도 n개고 네 번째도 n개야 중복을 허용을 해 버리기 때문에 당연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미친듯이 곱하니까 나다다다다다 이거 곱하니까 얘는 결국 n에 r제곱 되겠지 당연히 r개를 뽑아서 곱한 거니까 그렇지 않을까? 여기가 r이 될 거니까 그러면 이거를 이제 우리가 N, 3, 3, 3, 이렇게 써요. 5. 누구지? 파이 그다음에 같은 것이 있는 수열. 같은 것이 있는 수열. 같은, 같은 것이 있지. 예를 들어. 얘는 뭐? 예시... 얘는 예시. 아마 이것도 예시가 있지 않을까? A, B, a a a a B, B, B u s a n I have a man. Susan, I have a man. Susan, I h a v 얘 a man. s u 기 a n I have a man. s u s 줄세우기 a 그 e a man. Susan, I have a m 오, 음 팩이죠. 오케이. 그럼 원래 응. 어떻게 했죠? 줄 세기 맞니? 그러면 이제 결국 다섯 명 원수년을 하게 되죠요 근데 우리가 원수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주면 아까 전에 제가 어. A라는 애를 이렇게 이제 고정을 시켜 놓으면 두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으면 <laughs> 예를 들어 얘가 안 움직이는 상황이 벌어지는거아 그렇지 고정 이게 이게 원순연의 개념 중에 하나인 거거든. 그러면 이러면 원순연이 아니고 그냥 일자는 일자 나열이돼 버려 움직이지 않게 돼 버리기 때문에 일자로쭉 세우는 거와 똑같은 거거든. 이렇게 생각나 이렇게 생각나 똑같은 개념으로 넣버리거든 그러면 이러면 얘가 이제 네 명이 된다는 건 이해가 됐고 이제 여자가 이웃이잖아. 이러면 이해가 될 거야. 일자로 쭉 일자로 나열이 돼 그러니까 가끔 설명 원순열로는 어 둘이 바꾸면 그 그것도 똑같은 모양 아니냐. 이렇게 이해가 받아줄 수도가 있는데 이거를 한 놈을 고정을 시켜버리는 순간 그냥 일자로 배열하는 거다 라고 하면 아 어차피 너원순년이라서 4팩인지는 알고 2팩이 왜 들어오는지는 일자 나열이구나 라고 하면 알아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아, 남자 4명을 얘를 해야돼서 남자는 해야될 거냐 아, 그 다음에 아, 이제 아, 여자는 사, 사, 여기에 어, 끼어들긴 거잖아. 음. 네 자리 중두 자리를 선택해서 오, 네, 네. 열이죠. 이건 다른 거죠. 아, 아, 왜냐하면 얘는 남자가 이미 자리가 고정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미 남자를 세워버렸잖아. 고정을 시켜버렸잖아. 그러면 이미 고정이 된 거야. 이미. 오케이. 이해가 됐어? 이미 남자를 하는 순간 이미 고정이 돼버린 거야. 이, 이 상황이 뭐라 고랬죠 고정을 해버렸어 응. 그럼 이게 일자 나열인 건데 자비는 어차피 응. 이거밖에 없다는 라게 보이는 거잖아. 오케이. 응. 아, 예. 그래서 얘가 6곱하기 12. 응. 그래서 72가지가 해답이 됐죠. 일곱 7개 개중일곱개중 7개 중 일단은 네 개는 초이스내야될거 아니야. 그렇죠? 색깔. 그런 다음에 곱하기 2동원수면 음. 아. 오미 그래서 765 7535 35아 그냥 765네 이거. 그치? 7, 6, 5. 아, 5 2, 백신? 음. 그러니까 이게 주사위라는게 이게 이게 정리면체면, 이게 이제 얘를 어, 색깔을 칠해놓고, 이게 뒤집으면 어차피 똑같은 모양이라서. 어, 네? 어차피 내가 만약에 빨간색을 여기 위에다 칠했어, 빨간색 밑으로 못 보네? 버릴 수 있죠? 어, 뒤집으면 돼. 포넨이 포넨이. 다른 모양? 똑같은 모양. 어. 이건 또 똑같은 음. 모양으로. 아. 어. 그러니까 이게 뒤집어서 같은, 같은 모양이 나오면, 얘를 음. 들면 똑같은 음식으다 그래서 입체가 따진다는 거거든. 음. 그러면 입 채는 일단 뭐두 가지 풀이 방법이 존재하긴 해. 근데 거의 대부분 아마 음. 밑에 걸더 많이 쓸 거야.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하거든요 근데 거의 대부분 두 번째 걸더 많이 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게 간혹 간혹 이런 거 필요로 할 일이 있나? 오, 없는 것 같은데 이런 거 필요한 경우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위 아래 옆 이렇게 갈라서 첫번째 경우 그러면 에이. 이건 알겠지 yeah. <laughs> 그런데 옆면이 문제는 뭐냐면 옆면이 얘가 원순이어야 <laughs> 어, 아, 맞잖아 얘가 원순이야 <laughs> 위에서 바로보면 원형 모양이 어차피 한 자리씩밖에 없는 거니까 오케이? 그러면 얘가 3 팩토리얼이 나와야 되는 거야 4개의 면이라서 그런데 여기다가 곱하기 뭐가 들어오냐면 면의 개수가 들어 왜? 아니 야 이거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거죠? 이렇게 뒤집었으면 이게 같은 얘가... 모양이 나오더라고 그거. 그러면 이제 위만 선택을 할 거야. 위가 밑에를 고정을 시킬 때, 밑에를 고정을 해버렸기 때문에 다섯 개의 색중한 개를 선택을 하게 돼. 그게 선생님좀 말이 안 되는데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옆을 원순열을 때려버려요. 어, 근데 왜 색을 하나를 버려요? 그나무 하나가 고정이.